와, 오늘은 내 고향집 같은 여기 개심사에 왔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여주를 이렇게 말리고 고구마 줄기도 말리고 있네요. 여기는 개심사입니다. 서산에 있는 개심사인데 지금 오늘 제가 휴무라서 여기 개심사에 왔어요. 여기는 상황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소리 너무 좋다.
음.
자, 산책을 할까요? 비가 많이 와서인지 계곡의 물소리가 잘잘잘잘. 우와, 이거 물봉선 아니에요? 물봉선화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어요. 와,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시냇물이 너무 예쁘네요. 계곡물이.
어디 처리면 또 가고.
개울에 물봉선이 너무 이뻐요.
어머, 세상에.
어우, 세상에.
음,
새소리 좋고.
물소리가 너무 예뻐요.
예, 물봉선이 엄청 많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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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에 아침 햇살에 그냥 꽃들이, 예, 예.
이슬이 방울방울 맺혔네, 세상에. 이슬 먹고 자라는 거야.
촉촉해, 촉촉해. 이건 뭐지?
나비야, 넌 어디서 왔니?
이건 뭐지?
어머, 세상에.
이건 뭐냐? 아.